광명시와 한국광해관리공단은 광명동굴과 가학산 근린공원 조성을 위해 힘을 합칩니다. 이를 위해 시는 이십칠 일 서울에 위치한 석탄회관에서 한국광해관리공단과 가학산 토양오염 정화사업 등에 관한 위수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
군면 단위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 벗어나면 여기 광해관리공단이 어, 이제 관련 공무원을 교육할 때 그거 한 번씩
이번 협약은 가학산 근린공원 조성 시 토양오염으로 인한 환경상의 위해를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광해방지 전문기관인 한국광해관리공단에서 오염 토양 정화사업
굉장히 그 해강산을 재활용한.
그런 그런 쪽 이렇게 해서 공무원들은 원래 본연의 일을 하고.
일체를 대행하게 됩니다. 시는 이번 협약에 따라 광명동굴 및 가학산 근린공원이 복합문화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광명시가 구월 이십일 광명시민체육관 대리석 광장에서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한 광명사랑 녹색나눔장터를 개장합니다. 녹색나눔장터는 시민들이 잘 쓰지 않는 옷이나 책, 학용품 등을 들고 나와 저렴한 가격에 팔고 판매 수익의 일부를 기부하는 행사입니다. 단 상업적 목적의 참가는 제외됩니다.
나눔 장터 개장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
모인 기부금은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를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시민을 위해 사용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 밖에도 인사말을.
녹색나눔장터에 직접 참가하고자 하는 개인이나 단체는 시 자원순환과나 네이버 카페 광명사랑 녹색나눔장터로 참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